인플루언서 분들, 자영업자 분들은 그런 페이지를 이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름 말해도 되나요? 이것만 하셔도 수수료가 50% 절감이 된다라는 거예요. 스마트스토어 굉장히 지금 많이 쓰고 계시는데 요번에 6월 1일자부터 수수료 정책을 변경을 했어요. 기존 같은 경우에는 내 링크로 바로 다이렉트로 고객이 들어오게 되면 최소로 내는 금액이 3%대밖에 안 됐었어요. 근데 올해 6월 1일 정책부터는 그냥 링크만 타고 들어가면 6%대의 수수료를 내라고 해요. 두 배가 올랐죠. 그 대신에 니네가 자체적으로 마케팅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고 하면 수수료를 절감해 줄게 라는 정책을 내세웠어요. 인스타그램이나 아니면 페이스북에 광고 돌리시는 분들, 아니면은 키워드 광고를 이제 블로그 광고처럼 협찬해서 등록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럴 능력이 있으면 링크를 따로 만들어 줄게. 그럼 기존과 같이 수수료를 절감할 수 있어. 근데 그 능력이 없으면 니네 6% 내야 돼 라는 정책을 펼쳤어요. 기존에는 뭐 live commerce에서 들어오면 추가 수수료 얼마, 검색 기반에서 들어오면 추가 수수료 얼마 이런 게 있었는데 그 제도는 없어지고 자체적으로 마케팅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면 그거를 3%로 줄여줄게 라고 정책을 펼쳤습니다. 물건을 올리고 광고를 태울 때 그 링크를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눈 가리고 아웅이긴 하거든요. 예를 들면 쿠팡 같은 경우에는 AI 광고를 엄청 영업을 시키잖아요. 그래서 내가 정산금에서 얼마가 차감이 되는지 모르는 부분이 있잖아요. 이거 같이 이용을 하는 거예요. 그쵸? 밀리니까 네이버가 주로 받아먹었던 게 광고비랑 수수료였어요. 그러면 쿠팡보다 내가 수수료 저렴하게 해줄게 라고 했죠. 니네가 광고할 수 있으면 수수료도 절감해줄게 라는 게 있었었어요. 저는 이 절감해줄게에 뒤에 숨은 말이 너무 무서웠었던 거죠. 그 링크를 타고 들어와야 그 수수료가 적용이 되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는 고객이 만약에 그 물건을 그 링크로 타고 들어왔어요. 장바구니에 그 물건을 담아놔요. 아니면 그 페이지를 잠깐 나갔다 들어와서 새로 고침을 눌러요. 그러면 그 수수료가 원복이 됩니다. 눈 가리고 아웅이라고 하는 게 나는 마케팅 링크 걸어놨어. 근데 실질적으로는 고객이 패턴이 달라져 버리면 수수료는 다시 도루묵이 되는 거예요. 저희 입장으로는 굉장히 이상한 거고 네이버 입장으로서는 아싸, thank you 이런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확인을 반드시 잘 해야 된다. 그리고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자사몰 운영을 추천을 드린다. 근데 자사몰 운영이 어렵다라고 하면 여러 가지 마케팅 전략을 펼치는 SNS 전용 플랫폼들이 요즘에 많이 생기고 있어요. 상품 등록하고 쇼핑몰처럼 운영할 수 있는 전용 쇼핑몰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기 때문에 그 쇼핑몰들은 카테고리 기준 수수료 없고요. 그 다음에 전자결제 수수료만 내면 되는 그 전자결제 수수료만 내서 내가 자체적으로 메타 광고를 써서 운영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 앞으로 공동구매 페이지라든지 아니면 폐쇄몰에 입점하거나 인플루언서 분들, 자영업자 분들은 그런 페이지를 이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름 말해도 되나요? 뭐 수루페이라든지 블로그페이라든지 저도 이미 이용하고 있고 테스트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는 해요. 스마트스토어 들어오면 이런 페이지가 있고 여기에서 내 스마트 스토어를 그냥 마케팅 링크로 사용하고 싶다라고 하면 혜택 마케팅 관리 탭을 눌러주시고 그런 다음에 밑에 마케팅 링크 관리라는 탭이 있어요. 여기를 눌러주시면 맨 처음에 들어오셨다라고 하면 여기에 승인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승인 눌러주시고 마케팅 링크를 내 스마트스토어 홈이다 라고 하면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MKT가 꼭 들어간 URL로, 근데 이거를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를 붙이면 오류가 뜨는 케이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이 복사 버튼을 눌러서 복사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저희는 이제 상품별로도 마케팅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거는 또 어떻게 하냐면 상품 관리에서 상품 조회 수정, 내가 등록된 상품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마케팅 링크를 생성하려고 하는 상품을 체크박스 해주시고 여기 일괄 변경이라는 드롭다운 버튼이 있어요. 이걸 눌러주시면 최하단에 마케팅 링크 생성 복사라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걸 눌러주시면 마케팅 링크가 바로 생성이 됩니다. 이것만 하셔도 수수료가 50% 절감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모바일에 마케팅 링크가 잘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확인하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PC에서는 확인을 할 수가 없어요. 여기에서 마케팅 링크가 걸려 있잖아요. 이거를 클릭을 했을 때 아까 하얗게 된 화면 보셨을까요? MKT. 이 화면으로 잠깐 나왔다 넘어가야 마케팅 링크가 정확하게 걸린 거예요. 근데 이게 안 뜨고 그냥 넘어가는 케이스들이 있거든요. 그런 케이스는 마케팅 링크가 아닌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렇게 보면 아까 하얗게 넘어가는 창이 없었죠. 얘 같은 경우에는 수수료가 6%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한 개 결제당. 이분은 모르는 겁니다. 네이버 링크 사용하시는 뭐 브랜드사라든지 자영업자분들은 꿀팁으로 참고해 주시고 수수료 관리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공동구매 중개에 대한 내용들이나 이런 꿀팁들이 좀 궁금하신 분들은 제 네이버 카페로 들어와서 활동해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 뭐 온라인 시장이라든지 궁금한 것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으로 알차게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